Now we are at the Vietnamese corner.
Let's make a hat. It looks easy and fun. What do you think?
I don't think so. It looks difficult.
Okay, then how about trying on the clothes?
That's a good idea. We can try on the hats, too.
What are these?
They are shoes for a game. Look, the children are playing the game now.
Oh, it looks interesting.
Let's try it. What do you think?
That's a good idea. Let's go.
Listen and speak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우리 플래시에서는요, 제이슨과 소라가 베트남의 전통 의상, 전통 놀이에 대해서 살펴보는 대화문이었는데요. 어떤 대화문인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Now, we are at the Vietnamese corner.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어요? Vietnamese corner 이라고 해주면 베트남 코너에 있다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인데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나라들의 어떤 전통 풍습이나 전통 의상들을 전시해 놓고 있는 그러한 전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우리는 베트남 코너에 있다 라고 했더니 소라가 Let's make a hat. 어때요? 모자 만들어 보자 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이죠. 여기 지금 탁자 위에 모자가 있는 장면이 보이시죠? 딱 보면 베트남 모자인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모자를 만들어 보자. It looks easy and fun. 어? 쉽고 재밌어 보여 라고 얘기해 주는데요. Look이라는 표현은 뭐뭐해 보이다 라는 표현이죠. 보다 라는 표현이 아니라 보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쉽고 재밌어 보여 라고 하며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어볼 때 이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think? 상대방에게 의견을 물어보고 그것에 대해서 동의를 얻거나 반대를 얻는 그러한 대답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봤더니 제이슨이 I don't think so. 동의합니까? 아니죠. I don't think so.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라고 반대하는 장면입니다. It looks difficult. 어려워 보여. 라고 얘기해 주는데요. Easy라는 표현이 쉬운이라는 표현이라면 difficult라는 표현은 어려운이라는 표현이죠.
자, 그랬더니 소라가 okay, 좋아. Then, how about trying on the clothes? 자, 그러면 how about 이라는 표현 나와 있는데 뒤에 여러분들 동사가 들어갈 경우는요, 이와 같이 ing를 붙여서 표현을 해줍니다. 그리고 의미는 무엇 무엇은 어때? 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try on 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Try on 이라는 표현은 입어보다 라는 표현입니다. How about trying on the clothes? 그러면 옷들을 입어보는 건 어때? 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이죠. 옷을 한번 입어보는 건 어때? 라고 제안을 하니 우리 제이슨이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라고 얘기를 하며 We can try on the hats too. 우리는 모자도 착용해 볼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put on 이라는 표현 알죠? Put on 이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을 입다 라는 표현이죠. 자, 비슷한 표현으로 우리 지금 try on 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얘는요, 한번 입어보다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옷을 입어보는 건 어때? 모자도 써볼 수 있어 라는 표현으로 해석해 줬습니다. 두 번째 장면 볼게요. 우빈이와 에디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빈이가요, What are these? 이것들이 뭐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들이 뭐야? 여기 지금 보시면 얘가요, 코코넛을 나타내주고 있는 모양이었습니다. They are shoes for a game. 이거 게임용 신발이야. Look, 봐봐. 라고 하면서 The children are playing the game now. 아이들이 지금 게임을 하고 있어. 여기 지금 보시면 are playing 이라는 표현 나와 있는데 비동사 뒤에 ing가 들어갔다면 무슨 표현이죠? 뭐뭐 하고 있다 라는 표현이죠. 아이들이 게임을 하고 있어 라고 했더니 우빈이가요, Oh, it looks interesting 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look 이라는 표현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어찌어찌 보이다라는 표현이었는데요. It looks interesting, 재밌어 보여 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랬더니 에리가 Let's try it, 해보자 라고 얘기해주는 표현이죠. What do you think? 무슨 표현이죠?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상대방에게 한번 해볼래? 라는 의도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라고 했더니 이번에 우빈이는요. That's a good idea. Let's go. 좋은 생각이야. 가보자. 라고 승낙해주며 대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두 가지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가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고 대답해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어떻게 생각하니? 라는 표현을 뭐라고 표현했었죠? What do you think? 라는 표현으로 얘기했었고요. Look 이라는 표현은 보다 라는 표현이 아니라 보이다 라는 표현이라는 것도 더불어서 배웠습니다. 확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소라와 제이슨은 무엇을 하기로 했어요? 베트남 옷과 모자를 착용해 보기로 했고요. 두 번째, 우빈이와 에리는 어떤 놀이를 하려고 하나요? 보시면 코코넛 신발을 신고 하는 놀이를 해보기로 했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때 어떻게 물어보고 대답해 주는지 집중해 보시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세요.
Now we are at the Vietnamese corner.
Let's make a hat. It looks easy and fun. What do you think?
I don't think so. It looks difficult.
Okay. Then how about trying on the clothes?
That's a good idea. We can try on the hats too.
What are these?
They are shoes for a game. Look! The children are playing the game now.
Oh, it looks interesting.
Let's try it. What do you think?
That's a good idea. Let's go.
잘 듣고 다음 낱말과 반대되는 뜻을 가진 낱말을 고르세요.
1,
Funny.
2,
Boring.
3,
Difficult.
4,
Expensive.
5.
Easy.
잘 듣고 다음 우리말 뜻에 해당하는 표현을 고르세요.
1,
What do you think?
2,
It looks fun.
3,
I don't think so.
4,
I think so.
5.
I think it's interesting.
잘 듣고 여자아이의 말에 동의하는 응답을 고르세요.
Riding a bike is easy. What do you think?
1. I think it's difficult. 2. I don't think so. I'm scared. 3. I think so. It's fun, too. 4. I can't ride a bike. 5. How about riding a bike?